나는 저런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 며칠째인가요?
오늘요 86일째입니다.
네. 아우, 맞았어요. 86일째죠?
네, 이제 14일 남았어요.
아우, 그니까요. 아유, 마지막 이벤트를 아버지가 채워주시네요.
그 맞아요.
아버지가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영감님 오셔서 어때요?
네, 좋아요.
어때? 좋아요?
네.
아이. <laughs> 아니, 이번에는 나는 아버지 오라는 소리 안 했는데 엄마가 왜 오시라 그랬어요?
응, 응.
왜 오시라 그랬나요?
어. 아니 그냥 들렸다 가라 그랬더니 그런다 그러더라고. 처음엔 안 온다 그러더니 그랬더니 오셨네.
그래. 그러게. 갑자기 오신다 그래가지고 우리도 바빴네.
응, 그러니까.
오실지 안 오실지 명확히 말씀을 안 주셔가지고.
응.
네.
근데 어떻게 알았어?
톡에 올라오더라고.
아, 큰아빠가 올렸어?
그래서 알았지. 큰아빠가 올렸지.
그랬구나.
이것도 예쁘네요.
이거. 아이고, 교수님이 불쌍해. 어? 교수님이 이렇게 이쁜 거 사주시고, 먼저도 화장품도 사보내서 너무 잘 썼는데.
그래.
<clears throat> 교수님 감사합니다.
이게 말이야.
얼굴도 한번 못 본 교수님인데 나는 진짜. 사진으로만 봤잖아.
그랬지.
어.
방송으로만 보고.
그러니까. 근데 너무 고마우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꼭 챙기시는지 모르겠어.
한번 같이 만나자 그랬는데 엄마 허리 아파가지고 못 갔지.
엄마가 바쁘고 이래서 못 만났지.
오늘 주사 맞고 나서 좀 어떠셔요?
응?
영양제를 맞았잖아요.
응, 아직은 괜찮아. 응.
올 여름은 그 주사 맞고 좀 잘 보내면 좋겠네.
그러게. 덥지 않게?
엄마 지난번에 아버지 오셨을 때 주사 맞을 때는 아버지 옆에 같이 해라니까 엄마가 싫다고 다른 칸에 가가지고 했잖아.
응. 응.
근데 오늘은 이렇게 바로 옆에서 누워서 또 주사 맞으시.
아유, 딸이 그러는 거 좋아하니까.
<laughs> 아, 그랬구나.
그래. 딸이 아빠한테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는 그러는 거지.
아, 그냥 그랬구나.
어. 싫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아, 싫진 않으니까.
그냥, 응. 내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거지. 응.
아, 그랬구나.
그래.
큰 마음을 쓰셨네.
그렇지.
나는 엄마가 왜, 난 딴 칸을 저기 하려고 그랬거든?
응.
근데 엄마가 거기 그냥 그래서. 내가 저쪽 칸으로 가라 했더니 또 거꾸로 누워가지고 맞겠다 그러대?
이쪽에만 혈관이 나오니까 내리구나.
그랬구나.
기도하면서 개트로는 맞았지. 잘 맞았네.
아, 그래가지고 아빠가 먼저 끝났잖아.
영감님 때문에 영양제 주사도 잘 맞고.
그래, 영감님 때문에 맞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수를 또 맛있게 삶아줘야지.
그래.
<laughs> 그래서 영감님 때문에 좋네 아주. <laughs>
생각해보니까 엄마 일본 작년에 여행 갈 때
응,
아버지가 만약에 그때 119 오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우리 한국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응, 응,
근데 그때 만약에 아버지 잘못했으면 우리 다 난리 날 뻔했잖아.
응.
근데 아버지가 지금까지 건강,
그 늙어서 그렇게 뭔가 모르게 소리 없이 돕고 있어 나를.
그래, 아버지가, 그래.
소리 없이. 그래, 젊었을 때는 그랬지 뭐.
그때 만약에 뭔 일이 났으면 와, 난리도 아니었잖아. 근데, 아니, 못 가기도 못 가고 가서도 만약, 갔는데 여기서 뭔 일이 났다.
그래, 뭔 일 났어 못 갔지 뭘. 그럼 와야지 뭐.
그러면, 아니, 오는데 말이야.
응,
그냥, 아빠가 1등 공신이다 싶더라고.
응, 그러니까.
그래, 엄마 표현이 좋네. 조용히 돕고 있다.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돕고 있다.
그래도 내 복이지 뭐.
그래. 아빠는 10번을 얘기해도 10번을 그래 잘 갔다 왔지. 그래도 그 덕에 엄마가 잘 갔다 왔지.
응.
이 소리 또 하더라.
뭐 그래. 잘 갔다 왔지 그 덕에.
진짜 아버지는 그게 좋은가 봐. 아버지는
아버지 가셨으면 우리 다 구경도 못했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 그렇긴 하지.
그 애들이 몇 번씩 큰 소리 했어. <laughs>
어, 엄마는 노래 프로를 되게 좋아하잖아.
응, 응.
노래 프로를. 근데 엄마는 어떤 노래가 최고 좋아? 엄마가 최고 좋아하는 노래는 뭐야?
엄마? 엄마는 옛날에는 여자 일생을 제일 좋아했지.
아, 여자의 일생.
어, 그걸 내가 여자 일생을
음,
그걸 이제 잊어먹었네, 프로그램. 내가 그거를, 그, 작곡, 여자 일생을 그거를 앨범을 해서 내가 노래를 다 해서 그 뭐라 그러지?
음.
그 만드는 거를.
개사? 노래 바꾸는 거? 가사를 바꾸는 거?
아니,
그러면,
핸드폰으로 하는 거, 거기 하면은 그, 아유, 그거 뭘 만들으라는 게 있는데 거기다가 내가 만들어가지고 내 노래를 거기다 저장을 했댔어.
어, 어. 아, 그랬어?
그거 이제 잊어먹어서 못하겠네. 그거 해놔서 여자 일생을.
아, 여자의 일생. 엄마 이 노래 최고 좋아해?
응. 그 엄마는 그게 18번이었었어.
이게 18번이었어?
그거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laughs> 노래하면서 그거 하고 나오면 주인이 아니 어떻게 그런 노래를 감정스럽게 부르세요? 눈물 났다 그래 그랬어.
어머머머머. 진짜?
어.
좀 불러봐.
내가 술 한 잔 먹으면 눈물 치고 울고 했잖아 그거를.
어, 세상에.
이제는 이 목이 갑상선 때문에 노래가 안 나와.
응, 그래.
옛날에는 정말 그래서 맨날 이미자 이세라 그랬어 날 보고.
응. 아, 그래.
여자 일생 이미자고 불렀잖아.
그래, 이미자, 이영자, 뭐, 이세 맞네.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게 18번이었어.
어,
그거 하고
어,
그거 저기 뭐지?
응.
아휴, 이봐 이거 잘 가사도 잊어먹잖아.
그러니까.
어,
그래, 잊어먹어. 여자 일생은, 여자 일생은 어떻게 부르는 거야?
가사가 전혀 생각이 안 나네.
어떻게 되는 노래야, 이건?
어? 참아야 한다기에 이거.
어, 참아야 한다, 한다게.
그렇게 참아야 한다기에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이렇게.
어, 어. 아, 말 한마디부터. 처음 시작은, 그렇구나.
응, 가사도 이제 다 잊어먹었어.
처음 시작은 어떻게 해?
그렇게.
참아야 한다기에가 처음부터 시작해?
어? 그럴걸?
아, 그래?
모르겠어.
음,
잊어먹었어. 하여튼 잊어먹었어. 내가 그게 18번이었어서 진짜 잘했어.
이게, 이 노래를, 음, 왜일 수가 없도록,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그거 하고, 맞아, 그거. 헤일 수 없이 그건 이제 딴 거고.
딴 거야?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laughs> 이렇게.
그거 뭐야?
이게 아니요, 여자 일생하고 이 해당아 이거 피고 지는 거 이거 하고 이게 가사도 다 잊어먹었잖아 이제는.
그게 여자 일생? 아, 그래? 어. 아,
그리고 엄마 이거 하고 또 어제 그거 뭐지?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그래, 이 노래는 생각나. 엄마 바다가 육지라면.
응. 바다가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음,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이 노래는 엄마 많이 불렀던 생각나.
그래, 이게 이런 거 세 가지가 최고 그거 많이 하고 이제는
음, 음.
좀 나이가 먹었어 남자 노래를 또 많이 했어 내가. 어, 막 이렇게 활발한 노래 있잖아.
아, 뭐 했어? 아,
남진이 노래, 뭐 남진 노래.
뭐 빈잔 이런 거?
그리고 저 그거지, 저 그게 뭐지? 그 이태호 노래 이런 거, 미쓰고 이런 거.
음, 라비스고.
미쓰고 뭐 하고 하여튼 노래를 엄청 많이 알았어.
음,
한 1000곡은 알았어 내가 머릿속에.
아, 머릿속에.
근데 지금은 진짜 이걸 노래방 생기고 붙으면 그거 보고만 지금도 1000곡을 보면은 다 할 수 있어.
음, 아,
뽕짝을 틀어놓으면 내가 다 따라하잖아.
아, 그래, 그래.
그랬는데 전주만 나오면.
음,
그런데 지금은 대라 그러면 하나도 못 되는 거야. 응. 그럼.
그렇구나. 여자의 일생.
응, 여자 일생이 저 18번이었었어 엄마가.
그러게.
응.
음,
뭐 울고 넘는 박달재 뭐 엄청 많지 뭐 노래가.
음,
옛날 노래는 다 가슴 좀 심금을 울잖아. 하고 나면 속이 시원하고 그 자기가 해놓고 하면서 울면서 그냥 술 한 잔 먹으면 진짜 노래 잘 나왔어.
그렇지. 아, 그래. 그래.
음.
그랬을 것 같네.
그래서 엄마.
그래. 그 요즘에는 임영웅 노래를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몽은 노래는 근데 부르는 게 힘들어 걔 노래는.
힘들어.
그래. 옛날 노래 같진 않지 또?
옛날 노래 같지 않아, 걔는.
그래.
걔는 이 감성이 좋잖아, 감성이.
어, 어, 아, 아, 요즘 감성은 아니라 이거지?
근데 엄마는 감성이 없잖아. 감성스러운 목소리가 아니잖아. 응. 요즘 감성은 아니지.
그래, 듣기 좋아도,
엄마는 옛날에, 응. 그냥 청성이 들어간 거, 슬픔 이런 거.
청승이 들어간 거.
그런 노래, 그런 소리, 그런 노래를 잘했지, 엄마는.
음,
왜냐면 이렇게 쌓인 게 많았고, 옛날에 내가 그렇게 걸어왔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했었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타령도 많이 하고, 그랬지.
어, 어, 그러니까.
음.
그래.
타령을 하면 아주 웃어 죽이다. 할머니 좋아 죽지.
<laughs> 타령 잘하대, 엄마.
잘하지.
그래.
엄청 잘해, 타령을.
해봐.
<laughs> 앞집에 시돌이 잘 먹어 락갈루를 갔더니 앞집 처녀야 엽는 질 하는데 낫날이 살짝 녹았네.
아유, 좋네.
이렇게. 엄마 지금 목소리 굵어졌잖아.
잘했네.
옛날엔 깨꼬리 같았지.
꾀꼬리. <laughs> 그래. 꾀꼬리 같았을 것 같아.
엄마 그랬어 옛날에는.
그래. 어.
이거 지금 굵잖아 이게 자꾸 이렇게.
원래 그 나이가 들면 할머니 목소리는 할아버지 목소리 같이 그렇게 바뀐대.
그래 이렇게 이렇게.
어. 그 바뀌는 게 맞대.
그래서 이렇게 높은 고음을 못 하잖아. 옛날에 그 성당에서 왜 주교님 오시길 때 우리가 여의도 가가지고 그거 할 때 교황님 오셨을 때 엄마 왜 그 합창복 입고 합창했잖아.
음, 응, 응. 그래, 그래. 교황님 오셨을 때, 응, 응,
그때 소프라노만 했었는데 이제는 못 따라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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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꾸 음이 떨어지더라고. 성당에 가 따라 하려도 못해 이제는.
그래, 엄마
그래 거기 가서 그렇게 그 운동장에서 소프라노도 그래서 합창을 했잖아 엄마가.
여의도 그때 광장 있을 때, 교황이 오셨을 때, 그래, 그래.
그래 여의도 광장에 교황님 오실 때, 바울이 2세 오셨을 때 그때 그랬잖아.
생각나. 그래, 그래,
맨날 성당 가 살았잖아 그때는.
그래.
노래하고 뭐 내조 단원하고 밤이면 노다지 가 있고 밤 12시나 돼 집에 들어오고 낮엔 일하고 그랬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그때 여의도 갔었지.
아유 그럼 그때 사람 엄청 많았잖아.
엄청 많았지.
내조 사람들 다 같이.
나 그때 시골에서 올라와서 그 국회의사당 본 게 생각나.
그래 맞아.
너무 신기했어. 그게. 그 둥그런 거.
그 엄마 그래도 야 장이라는 장은 다 해봤다 야.
그치? 여의도.
그래서 <laughs> 성당에서 봉사부장도 했지, 성회장도 했지, 내조 단장도 했지.
그래. 그러네.
응, 진짜 많이 했어.
그래. 그래, 엄마도 봉사 많이 했네.
성체장도 했지. 응.
어,
시골엔 사람이 없으니까 한 사람이 몇 개를 하는 거야.
그래.
활동력만 있으면.
어, 그렇지.
그렇게 봉사 정신이 없으면 못하지.
음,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둘이 되면 염도 많이 했잖아. 그래서.
그래.
응.
그랬지. 어, 음. 여자의 일생 노래가 궁금하네.
여자일세?
음,
그게 그거야.
참아야 한다기에.
어. 참아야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이렇게.
아, 그래, 그런,
이거지.
그래, 그러게.
그래서 이게 젊었을 땐 그렇게 가서 하면 눈물이 막 줄줄 흘렀어.
응. 그래, 눈물 날 것 같아.
우리 애들은 엄마가, 오빠는 알아, 18번지.
아, 눈물 날 것 같으네.
어.
어.
그럼 딴 사람들도 따라 울어. <laughs> 나오면 진 여자가, 아니 어머니는 진짜 무슨 노래를 그렇게 정성스럽게 잘하세요 그래. 울었대 자기도.
그래, 그래서 다음 세상엔 남자로 태어나고 싶구나.
그래서 엄마는
어,
그 수금 다니다가 그전에는 그 만화방에 동전 넣는 노래방이 있었어.
어, 응, 어, 어, 어,
그러면 혼자 들어가는 거야.
어, 어,
졸리고 이러면. 들어가서 동전을 <laughs> 500원 넣고 노래하는 거야.
어, 아, 아, 잘했네.
그 소리 크게 지르고 하는 혼자. 그러면 한 3,000원어치는 해. <laughs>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일어. 아우 속이 시원하네. 혼자 이러지. <laughs> 아우 혼자 속이 시원해.
그래,
속이 아주 시원하네. 아우 잘했다 이러고 나오지.
잘했네.
엄마.